현실화된 미래 사 차 산업혁명. 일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었던 영국의 증기기관차, 이 차, 삼 차 산업혁명 시대 업계를 이끌었던 코닥, 제록스, 아이비엠, 소니. 이들에게는 변화에 관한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국의 제임스 와트가 발명한 증기기관차로 영국은 일 차 산업혁명을 주도합니다. 그런데 증기기관차를 발명한 영국이 정작 철도 산업에서는 독일에게 일 위의 자리를 넘겨줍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증기기관차가 발명되고 영국에서는 세계 최초로 철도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당시 마차 산업과의 경쟁 구도 속에서 영국 정부는 증기기관차의 속도를 삼에서 육 킬로미터로 제한하는 적기조례를 제정하게 됩니다. 그 결과 영국 철도 산업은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게 됩니다. 반면에 독일은 철도의 속도 규제를 풀고 철도망을 세 배나 늘립니다. 이로 인해 독일 경제는 급속하게 성장을 합니다. 이 차 산업혁명 시대 주요 산업을 선도했던 기업 코닥, 제록스, 아이비엠, 소니. 언제까지나 산업 선도주자로 남을 것 같았던 이 기업들이 그들의 지위를 다른 산업과 기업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코닥이 사진을 찍다라는 말이 대명사가 될 정도의 필름 왕국 코닥, 그리고 제록스가 복사하다라는 뜻이 될 정도로 굳건했던 제록스. 그런데 지금 코닥과 제록스의 명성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갔습니다. 이십 세기 필름 왕국 코닥은 디지털 카메라 시대라는 시대의 변화에 빠르게 대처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복사기 하나로 수십 년간 업계 일 위를 고수해오던 제록스는 기술을 과신해 하루가 다르게 신제품이 쏟아지는 시장의 변화에 재빨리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즉, 두 회사는 본업에는 충실했지만 새로운 가치와 시장 창출로 기존의 가치와 시장을 붕괴시키는 파괴적 혁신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결국 쇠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컴퓨터와 소형 포터블 전자 분야에서 세계 일 위 기업이었던 아이비엠과 소니 역시 삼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내리막길로 들어섭니다. 그런데 이 두 기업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두고 다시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
아이비엠은 시장 환경과 기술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위기에 빠졌던 경험을 바탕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두고 아이비엠 왓슨 컴퓨터 시스템을 개발, 인공지능 플랫폼 분야에서 선도 기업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소니 또한 삼 차 산업혁명 시대 정보화의 물결에 적응하지 못하고 자사기기의 독점 생산만을 고집하다 애플에 밀리고 전자에서도 삼성과 엘지에 밀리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이러했던 소니는 로봇과 에이아이 신사업, 그리고 이미지 센서 개발에 집중, 부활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현실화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에서 살펴본 숨겨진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변화를 새로운 기회로 전환시키기 위해 올바른 방법을 찾고 끊임없이 도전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사 차 산업혁명 적응도 평가에서 세계 이십오 위 수준에 불과합니다. 싱가포르, 홍콩, 일본, 대만은 우리를 앞서고 있으며 중국은 우리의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미국은 이천십사 년부터 연방정부와 민간기업이 함께 에이아이 산업을 이끌고 있고 구글, 테슬라는 무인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 개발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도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이천십일 년부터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라는 목표 아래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 팩토리 정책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은 잃어버린 십 년을 만회하기 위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키워드를 로봇에 두고 로봇 중심의 연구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국 또한 에이아이 인공지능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세계 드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향후 오 년이면 완전히 실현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겐 오 년밖에 시간이 없습니다. 이 오 년의 시간에 우리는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초래하는 변화의 본질은 총체적이고 융복합적이며 그 속도 또한 매우 빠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오직 first mover만이 생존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최선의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